오늘 신규 유저를 좀 뽑아갖고 방송 중에 사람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들어오면 바로 스폰 가서 스폰 킬 하면 돼. 한 명당 스테이크 한 셋이거든? 달달합니다. 받아라. 오케이. 한번 스폰 가볼까? 어떤 꼴이 났는지만 보러 가자. 제가 한 편집하느라 2주 동안 거의 접속을 안 해놔갖고. <laughs> 내가 알던 스폰이랑 많이 다른데? 이건 뭐지? 미친놈. <laughs> 미친놈이네. 얘들아, 내가 구해줄게. 좀 착한 척을 해서 아직 얘네들은 나의 만행을 모르거든? 얘네들을 내 동료로 끌어들여야겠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디 갔어? 오, 나왔다, 나왔다. 얘들아, 가! 너희들의 할 길, 아니, 시프트 누르면 죽는다고. 빨리 가! 내가 어떻게 살려놔, 빨리 가! 아니, 왜 얼타다 죽어? 뭐해, 니들. 아. <laughs> 이러면 놀라겠지? 이러면 놀라겠지? 데미지 개세거든? 놀라겠지? 잠깐만, 날카로운 5 이걸로 한 대 갈겨주면 놀랄 거란 말이야. 야, 떠. <laughs> 아. 아니, 지들끼리 싸우네? 내가 구해준 의미가 없잖아. 에, 갑시다. 알아서 살겠지. 아, 그리고 제가 좀 신기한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이 서버의 목표는 도전과제 71개 깨기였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목표를 사람 죽이는 걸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많더라고. 맞다, 맞다. 인챈트부터 해야겠어. 세뇌랑 그거 삼지창 인챈트 해야 돼요. 뭐야, 시작하자마자 벽 속에서 질식사를 하네. 이거 어떻게 돼먹은 서버냐? 스폰에다 뭔 짓거리 해놓은 거야. 방금 거기에 뭐 더 추가됐냐? 아, 진짜. <laughs> 들어온 사람 왜 벽에 껴서 죽어? 섬뜩하다, 섬뜩하다. 한 대 때리면 엄청 놀라겠지? <laughs> 오, 알아서 뱉는다. 굳이 죽일 필요가 없겠는걸? 4개면 될라나? 아예, 혹시 몰라. 깜짝이야, 뭐야. 야, 놀래키지 마. 어? 왜 이렇게 세지? 아닌데? 딱히 안 센데? 모르겠다! 소나 찾자. 내가 생각해보니까 낚시 도전과제가 있었나? 아, 물고기를 잡으래. 쉽네. 하자. 오, 됐어. SOS. 야! <laughs> 이거를 파면 나올까? 에헤, 요 유적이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들락날락거렸는데 아직도 편하게 들어올 수 있는 입구를 그 누구 하나도 만들지 않았어. 이기적인 것들. 크리퍼가 몇 번을 터졌으면 이렇게 되냐? <laughs> 미친. 아니, 다 터뜨려놨는데 길이 여긴가? 아, 하이픽셀, 넌 할 수 있어. 그렇지. 막 나 몰래 쓰고 있는 사람 있는 건 아니겠지? 뭐야? 아니, 책장 누가 이게 이렇게 평화적으로 살 수가 없어. 보세요, 이거. 어떻게 살아? 평화적으로 살면 이렇게 돼. 안 되겠어. 좀 나 무력을 행사하면서 대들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되나? 무언가를 향해, 나도 무언가가 아닐까? 야, 너무 멀리, 너무 멀리 던졌다. 오! 잠깐만, 내가 그러면 무언가 취급받은 거야? 살짝 기분 나쁘네. 아니, 뭐야. 아니, 뭐 건날개 끼지도 않았는데 낑기네. 어? 됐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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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개꿀, 개꿀, 개꿀. 틀 수가 없네? 내가 이걸 다 막아놨네? 얘들아. <laughs> 에이, 에이, 에이. 좀 곱게 보내줘라. 오! 됐다. 여기 이렇게 있으면 이제 애들이 온다는. 오! 진짜 탔어. 보트 개사기템. 너도 일로와. 이거 타야지, 타야지. 친구 따라가자. 오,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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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어디서 오는겨? 여기 있다. 타! 오, 탔다, 탔다, 탔다. 하나, 둘, 셋 하고. 되겠지? 아, 뭐야. <laughs> 되겠지? 오! 뭔가 엄청난 달성감을 느끼고 있어, 나. 그래, 다음, 다음, 다음. 과녁블럭, 조합법. Redstone이 필요해? 나 redstone 안 캤을 건데? 오! 어디서 훔쳐왔나봐. <laughs> 나이스. 오, 처음 만들어봐. 중앙이야. 아, 몰라. 아무튼 중앙이야. 오! 응? 오, netherite 뭐야? <laughs> 뭐야? 야, 이거 어떻게 꺼내냐? 야, 두 개 딱 있는데? 왜 운이 좋지? 오늘 죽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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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니가 가. 내 netherite야. 내 거야, 내 거야. 가. 오, 먹었다. 짠, 짠. 나약함을 왜 뿌려? 얘 뭔가 계속 나를 죽이려고 간을 보고 있는 것 같아. 도망가자. 응? 잠깐만. 내가 왜 튀고 있는 거지? 나갔네. <laughs> 이제 그럼 세뇌 필요 없지? 잠깐, 세뇌로 할 수 있는 거 다 했나? 다 했네. 버립시다. 명사수요? 맞다! 야, 나 어디서 버렸어? 아니, 마크는 왜 시크릿 도전과제를 왜 만든 거야? 그냥 다 그냥 공개 때 해버리지. 그것 때문에 헷갈렸잖아. 웅덩이를 찾아, 웅덩이를 찾아. 여긴가? 아! 엔더 상자에 고이 모셔둡시다. 아, 그 컨텐츠 참 다양해. 추리도 할 수 있고. 이러고. 아, 됐네, 됐네.
아, 번날개가 써지네. 오, 됐다. 이제 니들 필요 없어. 간다, 난. 으악, 제발. 폭죽 안 쓰고 올라가고 싶어. 그냥 쓴다. 우와, 우와. <laughs> 뭐하냐, 나 지금. 야, 일로와. 야, 일로와. 야! 망할! <laughs> 걸었다! 오. <laughs> 아, 가스트 왜 이렇게 빡치지? 넘어왔다고? 어! 오, 맞네. 오, 됐다. 아, 맞다. 드래곤알 받아야 되는데, 맞다. 에이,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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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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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아무것도 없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집만 보러 왔어요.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불사 토템 없어서 살짝 그랬는데 저건 뭐야? <laughs> 나 이거 뭔지 알아. 나 이거 뭔지 알아. <laughs> 자, 잠깐만. 그러면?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아, 자, 완전 범죄해야 돼. 완전 범죄해야 돼. 잠깐만요. 그 성급함이었지. 에이, 갑시다. 이거 맞나? 이거 맞나? 이거 맞나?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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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아! <laughs> 아, 맞아, 맞아. <laughs> 그만 와. 저리 가. hitbox는 작아가지고 무빙은 겁나 찰지게 치네. 야야야, 철검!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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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니, 어린 놈이 철검을 들고 있어. <laughs> 싹이 좋지 않아. 싹이 좋지 않아. 벌써부터 나쁜 것만 배워갖고. <laughs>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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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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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피 없어서 안 되는 건가? 죽어봐. 너로 정했다. 응! 탄삭태로 우클릭? 아! 참 애매하게도 만들어놨다. 쇠뇌 한 발로 종류가 다른 몹 5가지를 죽이세요. 응? 됐다? 안 됐다. 너무 많이 만들었다. <laughs> 와, 몇 시간을 한 거야 이거. 다 있겠지? 그래, 다 있겠지. 제발! 이야! 이야, 진짜 미친. 개 미친 도전과제. 죽어버려. 이 쇠뇌 버려. 아, 미친. 와. 야, 파이브 드래곤알 줘.
<laughs>
드래곤알 주고 가.
나는 10분 만에 한 걸 넌 1시간 동안 뭐 하냐?
그게 유튜버라는 거지.
아, 몰라. 빨리 드래곤알. 아, 드래곤알 빨리 내놔.
아, 일단 도전과제 세봐.
아, 드래곤알부터 내놔.
70개면 생각해볼게. 아, 세봐, 세봐, 일단. 세봐, 세봐.
몰라. 암튼 드래곤알 내놔.
내가 근데 여기서 드래곤왕까지 도와줘야겠어? 그거 맞아?
도와줘야 돼. 도와줘야 돼.
야,
드래곤알 줘.
야, 저거 버렸어.
드래곤알 줘.
야, 저 도망가. 야, 저거 도망가.
드래곤알 줘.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엔상 설쳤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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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드래곤알 줘. 빨리 줘.
도망가, 도망가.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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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아니, 왜 드래곤알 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디가 드래곤알이나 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너 무서워.
PTSD 시계 올 뻔했나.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뭐야?
엥?
어? 너 왜 맨날 달라지냐?
<laughs> 나 잘 셌지 않았어?
뭐냐, 이거?
62, 63, 64, 65, 66, 67, 68, 69, 70!
왜?
어?
66, 67, 68, 69, 70인데?
에?
12야 왜?
왜? 잠깐만, 아, 진짜 사진 보내봐. 궁금, 에?
하나, 둘, 셋, 68, 69, 70! 맞잖아!
아니, 오케이 했냐? 야, 대단하다.
드래곤알 줘!
야, 야.
드래곤알 줘! 이것만 깨면 탈출이야!
아 근데 잠깐 잠깐 컴온 컴온 진정해봐 진정해봐. 이게 지금 이게.
드래곤알 줘! 드래곤알! 왜 안 되네? 오, 됐다. 오, 꿀 하나만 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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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비켜봐! 넌 뭐야? 오! 자, 봅시다. 1, 2, 8, 69, 70, 71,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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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